눈물 흘림증이 있습니다. 눈물이 나이가 먹으면 일반적으로 많이 흘리게 됩니다. 눈물이 흘리는 큰 원인은 눈물길이 막히거나 눈물이 좁아져서 눈물 나가는, 여기서 눈물이 나와서 이렇게 해서 눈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눈물길이 좁아지거나 막혀버리면 눈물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밖으로 흐르게 됩니다. 근데 눈물길이 좁아지거나 눈물길이 막히거나 눈물량이 지나치게 많거나, 문제는 눈물량이 지나치게 많은 경우가 있는데 눈물량이 지나치게 많은 경우는 눈물량이 원래 많은 게 아니라 안구건조가 심하다 보면 눈이 바짝 마르면 우리 뇌에서 한 번씩 물탱크에서 물을 확 품어댑니다. 그래서 눈물이 너무 많아서 안과를 가게 되면 아, 안구건조증입니다. 눈이 건조한데 눈물량이 많은데 안구건조라고 진단을 받습니다. 그것은 눈물이 많아서 눈물이 흘리는 게 아니라 눈물구멍이 좁아지거나 눈물 맥히거나 또 너무 눈이 건조하다 보니까 물탱크에서 물을 한 번씩 적당량을 품어야 되는데 많은 양을 품어내다 보니까 눈물이 한 번씩 쫙쫙 밖으로 흐르는 눈물 흘림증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유루증이라고 얘기합니다. 눈물 흘림증이 자주 있다 보면 눈가 안쪽이 시뻘거나 눈자 안쪽이 헐거나 눈곱이 잘 끼거나 눈에 세균이 잘 생기면서 또 심한 경우 시력저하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염증도 잘 생기고 누낭염, 여기 염증도 잘 생기고 또 눈곱도 생기고 가렵고 충혈되고 또 시력저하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눈물 흘림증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있거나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시면 댓글로 답하거나 아니면 동영상을 새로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